격칼럼입니다. 다니엘 코미어와 찰 소넨이 Good Guy Bad Guy를 통해 백악관 카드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자면 원래는 내년 7월 4일이라더니 지금은 6월 말로 바뀐 것 같아. 그것도 존 존스 대 톰 아스피날이 메인 이벤트라더니 지금은 존스의 아웃이 확정된 듯하네. 대신 맥그리거를 넣는다는데 그래서 그런지 관중석이 8만 5천 명으로 바뀌는 마법쇼 진행 중이야. 문제는 코너는 타이틀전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코너가 co-main 이벤트로 가거나 그냥 타이틀 없는 경기가 메인이 돼야 하는데 계산이 안 맞잖아. 근데 코너가 이번엔 진짜 싸울까? 이거 몇 번째냐? 계속 한다 해놓고 안 했잖아. 물론 이번엔 다를 것 같긴 해. 왜냐면 이제 오히려 아무도 안 믿거든. 관심도 점점 식고 있잖아. 돈이야 많아도 관심 식는 건 못 참는 캐릭이니까. 그래서 다시 주목받기 위해 나올 거야. 예전에 코너가 세로니랑 붙었을 때도 겁나 쉽게 이겼잖아. 세로니가 겁먹은 티 팍팍 나서 그냥 들이박다가 끝났었지. 결국 챈들러도 성격상 굳이 레슬링 안 하고 맞짱 뜰 테니까 지금 코너한테 좋은 매치업이라고 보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코너가 다리 부러진 이후로 처음 복귀한다는 점이지. 과거 실바, 와이드먼도 다리 부러진 이후 처음 두 경기 연속으로 졌었거든. 근데 코너만 다를까? 분명 살아나오긴 하겠는데 1라운드 넘길 능력은 있는지 의심스럽다 이거지. 그리고 중요한 건 백악관 이벤트니까 메인은 미국 챔피언이 필요하단 거야. 영화처럼 마지막에 미국 주인공이 이겨야지. 사실 미국 국뽕 뽑으려면 존스 같은 애가 딱인데 데이나는 존스를 못 믿어. 이제 존스를 의심하는 거지. 결국 이래나 저래나 코너한테 지금 UFC는 큰 부탁을 해야 할 텐데 그게 메인이 아니라 co-main 맡아줘라 이거야. 예전엔 코너는 챔프랑 같은 카드도 안 튄다, 자기가 다 먹는다 이런 소리도 있었는데 지금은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지. 근데 UFC가 지금 매우 친절하게 코너 띄워주는 것도 사실상 co-main 수락시키려고 미리 달래는 거라고 봐야 돼. 그리고 백악관 카드에 누가 또 들어가려나. 패디, 토프리아, 게이치, 케일라 해리슨 이런 이름이 오가고 있어. 해리슨은 미국 챔프니까 딱 국뽕용이고 토프리아 대 이슬람 같은 빅매치도 특수 이벤트라면 가능성이 있다고 봐 라고 전했습니다. 마이클 비스핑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10월 5일 열리는 안칼라예프 대 페레이라의 2차전 경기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비스핑은 페레이라는 1차전에서 졌기 때문에 이번에 어깨가 좀 무거울 거야. 그동안은 팬들이 미친듯이 열광했지. 맨날 KO를 뿜어냈으니까. 거기다 타이틀 방어도 꾸준히 하고 그냥 나는 무조건 싸우러 나온다 라는 태도로 나서니까 팬들 입장에서 미치는 거지. 근데 안칼과의 1차전은 솔직히 겁나 밋밋했어. 펀치도 제대로 안 날렸잖아. 물론 빡센 스케줄 때문에 지친 것도 있었을 거고 돈 벌 기회 다 챙기고 하느라 바빴던 것도 있겠지. 결론은 경기 준비가 우선인데 그게 안 됐다 이거야. 물론 그냥 안칼이 더 잘하고 강한 걸 수도 있고 사실 페레이라가 잡았던 라운트리, 프로하즈카, 이스라엘 이런 애들은 미들급에서도 뛸 수 있었던 애들이라 사이즈가 딱히 크지 않았어. 근데 안칼처럼 덩치 크고 그나마 레슬링 되는 애를 만나니까 답이 없었던 거지.
미친 레슬링까지는 아니더라도 태클 위협 하나만 있어도 빡세거든. 어쨌든 최근 페레이라가 인터뷰에서 안칼이 이번에 나에게 지면 다시 타이틀 도전은 힘들다 이런 소리를 했는데, 만약 이번에 진짜 페레이라가 안칼을 그냥 박살내고 잡아버리면 지난번은 그냥 컨디션 똥이었다 이러고 3차전 안 갈 수도 있긴 해. 근데 만약 또 접전으로 판정 가면 무조건 3차전 갈 수밖에. 또 재밌는 건 페레이라의 인기가 좀 식었다는 거야. 예전에 태국 세미나에서 팬들에게 좋아하는 파이터 누군지 손들어보라 했는데 이슬람 토프리아 이름 나오면 환호성 나오더니 페레이라 이름 댔을 때 쥐죽은 듯 조용했다더라. 그래도 T-모바일 아레나에선 또 환호받을 거라고 봐. 캐주얼 팬들은 화끈한 싸움만 원하니까 이번 경기에서 페레이라는 무조건 물어뜯고 전진해야 돼. 지난번처럼 케이지에 기대고 태클만 막다가 판정 내주면 또 답 없지. 위험 감수하고 앞장서서 패야지. 아, 그리고 이 대회 co-main이 미쳤어. 메랍 대 코리 샌드하겐인데 메랍은 지금 물 올랐잖아. 샌드하겐은 두뇌 풀가동하는 타입이라 까다롭고 경기 운영이 겁나 영리한 놈이라 얘네도 진짜 기대돼. 프로하치카 대 칼릴 라운트리도 붙는데 얘네 둘 다 페레이라한테 털린 애들이라 와씨, 얘네 둘을 박살낸 페레이라가 메인이라니 라는 소리 또 나오겠네. 어쨌든 프로하치카도 싸움꾼이고 라운트리는 요즘 컨디션 좋고 폼 올라서 난리 날 듯해 라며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페레이라에겐 정말 중요한 경기죠. 커리어 내리막을 인정하느냐 혹은 아직 챔피언 경쟁력이 살아있느냐가 판가름 나는 경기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페레이라의 과거 같은 공격적인 모습이 기대되는데 연휴가 시작되는 마당에 ufc 320 카드까지 있어 볼거리가 풍부한 연휴가 될 것 같습니다.